요 책입니다. 박순혁의 주식투자 바이블. 이제 보시듯이 책이 되게 두꺼워요. 내용이 알차고요. 총 사백칠십팔 페이지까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값이 이만 사천 하나 그럴 거예요. 예, 예, 비싸지 않고 내용에 비해 갖고는 되게 이제 저렴하게 출시를 했다.
네.
내용은 너무 좋고요. 배터리 아저씨가 이제 돼갖고 금감원하고 씨발 새끼들하고 싸우는 내용도 제가 이제 여기 다 많이 실어놨고. <laughs>
아, 역대 금감원이랑 싸운 사람 있나요?
없습니다. 제가 예, 유일합니다. 예, 다들 무서워하거든요. 아마 한번 사는 인생 뭐 씨발 뭐 비굴하게 살아. 한번 부딪혀 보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 떳떳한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어차피 뭐 씨발 일 년 가나 뭐 살 만큼 살았어 씨발 뭐. 뭐 내일 당장 죽어도 호상이야 님이 씨발. 이왕 한 방 죽는 거 씨발 좀 뜻깊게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책 좀 사주십시오. 예, 예.
예.
책 많이 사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두고두고 볼만한 내용이에요. 특히 이차전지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반드시 사야 될 책이다라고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고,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이제 출시했습니다.
네. 저는 그런 거 있어요.
이제 만 팔천 원에 저렴한 가격에 그 네이버 스토어에서 이제 배달을 받아갖고 이제 보실 수 있고요.
네.
링크를 드릴 겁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접속해서 보실 수 있게. 그러면은 이제 요게 강의가 삼 장 우공이산 유료 멤버십 분들한테 이제 공짜로 풀어드렸던 이제 그거는 별도로 이제 나와 있고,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전체 강의가 이렇게 따로 돼 있습니다.
네.
각각이 대략 이제 한 시간 분량이니까 이게 한 열 시간짜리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피피티입니다. 이게 이제 피피티를 보면서 이제 강의를 같이 들을 수 있게 이제 피피티를 출력해 갖고 메모해가면서 이제 볼 수 있게 이제 그렇게 돼 있고요. 요 마지막 얘기가 나의 아버지 필립 피셔에서 이제 이게 그 아들 케네스 엘 피셔가 이제 자기 아버지를 그리면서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 멘트 한, 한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요번에 이제 강의를 하면서 좀 감명 깊었어요.
음. 네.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는 책을 쓰시고 투자 자문업을 쭉 하셨지만 사실 성과가 별로였어요.
음.
솔직하게 우리 아버지 투자 실력 별로였어요. 성과 별로였어요. 라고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좀 인상적이었고요.
어.
그 얘기를 이제 왜 아버지의 투자 실적이 나빴냐, 말년에 나빠진 그 계기들을 이제 쭉 설명하는데, 연세가 많이 드셔갖고 이제 치매 들고 심정적으로 약해져갖고, 그래서 자기가 책에 써놓은 거를 자기가 안 따랐어요. 자기 책에 써놓은 대로 자기가 안 했다니까.
아.
하지만 그들은 아버지의 책에 쓰여 있는 내용을 읽고 영감을 얻었다고 믿고 있다. 아버지가 쓴 책들은 좋다. 책에서 얻어지는 영감은 더욱 좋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좋은 일이라는 거죠. 영감을 얻기 위한 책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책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만 팔천 원 오픈하는 그 강의가 여러분들이 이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강의였으면 좋겠고요. 에디슨이 뭐라고 얘기했죠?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이 책이 일 퍼센트 영감이고, 일 퍼센트 영감이 바로 이제 필립 피셔가 쓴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는 그 책이 제 강의라는 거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여러분들한테 사실 달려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일 퍼센트의 영감이 있어야만 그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어. 필립 피셔의 책을 읽고 영감을 얻어서 그 깨달음을 받아갖고 필립 피셔보다 월등하게 투자 수익이 좋았던 사람이 한 사람을 딱 꼽을 수가 있는데 바로 워렌 버핏이라는 거죠. 회장님은 여전히 필립 피셔의 십오 퍼센트, 벤 그레임의 팔십오 퍼센트라고 할 수 있나요? 말씀하신 그 비중은 아마도 포브스에서 짐 마이클이 저에 대해 쓸 때 제가 처음 얘기해 줬던 것 같은데요. 그건 단지 숫자를 붙여본 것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자신을 벤 그레임의 백 퍼센트, 필립 피셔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필립 피셔의 책을 읽고 거기서부터 영감을 얻어갖고 필립 피셔보다 월등히 뛰어난 성과를 낸 사람이 워렌 버핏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
네.
영감을 얻는 방법은 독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썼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영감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바뀔 수 있게끔 사고의 전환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이제 새로운 도전과 성취의 기반이 된다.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 태도를 통해서 영감을 지속 가능하게 한다. 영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전략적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다. 깨달음을 얻으면 그러면은 내가 달라지니까 달라지는 만큼 여러분의 삶의 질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저희 우공이산 이제 라이브, 그 다음에 우공이산 유료 멤버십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